이제 준혁은 불안에 떨 것이다. 그날 저녁 민우는 준혁에게 문자를 보냈다. 선배, 내일 퇴근 후에 따로 만날 수 있을까요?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답장은 삼십 분 후에 왔다. 그래요. 어디서 만날까요? 회사 뒤편 공원에서 일곱 시에 봬요. 민우는 경찰에게 연락했다. 그리고 내일 대화를 몰래 녹음하겠다고 말했다. 다음날 저녁 일곱 시. 어두워진 공원 벤치에 앉아 기다리던 민우 앞에 준혁이 나타났다. 그의 얼굴은 초췌했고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자리 잡고 있었다. 민우 씨, 무슨 얘긴데요? 민우는 조용히 준혁을 바라봤다. 그리고 입을 열었다. 선배, 저 알아요. 뭘요? 선배가 제 커피에 뭘 탔다는 거. 준혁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부정하려다가 결국 고개를 떨구었다. 언제부터? 알았어요. 씨씨티비 봤어요. 선배가 제 머그컵에 뭔가 넣는 거. 긴 침묵이 흘렀다. 준혁은 벤치에 주저앉으며 머리를 감싸쥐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왜요? 왜 그런 짓을 하신 거예요? 준혁의 목소리가 떨렸다. 당신은, 당신은 모든 걸 가졌잖아요. 무슨 말씀이세요? 나보다 십 년 늦게 들어왔지만 승진도 빠르고 프로젝트도 성공시키고 상도 받고. 난 십오 년을 여기서 일했는데도 항상 이인자였어요. 당신 그림자 속에서. 민우는 할 말을 잃었다. 그래서 저를 죽이려고 한 거예요? 아니, 죽이려던 건 아니었어요. 그냥 좀 아프게 만들려고. 승진 심사 때 제대로 못하게. 그것만. 그것만이요. 저 거의 죽을 뻔했어요. 영구적인 신경 손상이 올 수도 있었다고요. 준혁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다. 몰랐어요. 그렇게까지 될 줄은. 인터넷에서 본 거였어요. 소량만 먹이면 며칠 아프다가 괜찮아진다고. 선배. 민우는 녹음기를 꺼내 보였다. 준혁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이미 다 녹음됐어요. 경찰에 넘길 겁니다. 민우 씨. 제발. 제발 용서해주세요. 제가 미쳤었어요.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민우는 고개를 저었다. 선배, 십오 년 동안 같이 일했지만 이건 용서할 수 없어요. 경찰의 녹음 파일과 씨씨티비 영상을 제출한 민우. 박준혁은 곧바로 체포됐다. 회사는 발칵 뒤집혔다. 준혁 씨가 정말 그런 짓을? 믿을 수가 없어. 동료들의 충격과 배신감. 민우는 그저 조용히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다. 승진은 당연히 민우에게 돌아왔다. 하지만 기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얻은 승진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재판이 열렸다. 박준혁은 모든 혐의를 인정했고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다. 법정에서 마지막으로 그는 민우를 바라보며 말했다. 민우 씨, 정말 미안해요. 제가, 제가 너무 작은 사람이었어요. 민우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돌아서서 법정을 나왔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한 달 후 민우는 집 앞에서 한 여자를 마주쳤다. 이지연이었다. 민우야. 지연아? 왜 여기에? 지연은 창백한 얼굴로 민우를 바라봤다. 뉴스 봤어. 내가 독극물 테러를 당했다고 진짜 놀랐어. 그래서? 혹시, 혹시 나 의심했어? 내가 그런 줄 알았어? 민우는 잠시 망설였다. 솔직히 처음엔 지연도 의심했었다. 아니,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지연을 더 이상 상처 주고 싶지 않았다.
다행이다. 난, 난 너한테 집착했었지만 해치고 싶진 않았어. 그냥 너무 보고 싶었을 뿐이야. 알아. 넌 이제 괜찮아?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상담받고 있어. 많이 좋아졌어. 이젠 너를 놓아줄 수 있을 것 같아. 잘됐다. 두 사람은 잠시 서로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작별 인사를 나눴다. 아마 마지막 만남이 될 것이다. 사건은 해결됐다. 박준혁은 감옥에 갔고 민우의 몸도 거의 회복됐다. 이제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이었다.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다. 민우는 여전히 찜찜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다. 어느 날 저녁 동생 민석에게서 연락이 왔다. 형, 나야. 오랜만이지? 민석아. 무슨 일이야? 만날 수 있을까? 할 얘기가 있어. 다음날 형제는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았다. 오 년 만에 만남. 민석은 여전히 날카로운 눈빛이었다. 형, 뉴스 봤어. 독극물 사건. 응. 범인 잡혔다며? 회사 동료가? 그래. 민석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입을 열었다. 형. 사실 나도 의심받았을 것 같아서. 민우는 놀라서 동생을 바라봤다. 너도? 응. 우리 사이가 안 좋았잖아. 유산 문제로. 그래서 말하고 싶었어. 난 아니야. 형한테 화났던 건 맞지만 그런 짓은 안 했어. 민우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너라고 생각 안 했어. 진짜? 응. 내가 그럴 사람 아니잖아. 화는 내도 비겁한 짓은 안 하는 거. 민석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형. 미안해. 그때 너무 심하게 굴었어. 유산은 아버지 뜻이었는데 형한테 화풀이했어. 나도 미안해. 좀 더 내 입장을 생각했어야 했는데. 형제는 오 년 만에 화해했다. 민석이 일어서며 말했다. 형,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있어. 뭔데? 그 박준혁이란 사람. 정말 혼자서 다 한 거야? 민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왜? 아니 그냥 뭔가 이상해서. 십오 년 동안 같이 일한 사람이 갑자기 그런 짓을 한다는 게. 그 말에 민우는 멈칫했다. 민석의 말이 맞았다. 준혁은 물론 질투심이 있었지만 독극물까지 쓸 정도로 극단적인 사람은 아니었다. 혹시 누가 부추긴 건 아닐까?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었던 건 아닐까? 민우의 머릿속에 경보가 울렸다. 뭔가 놓친 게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민우는 다시 모든 자료를 꺼내 펼쳤다. 씨씨티비 영상, 병원 기록, 경찰 보고서, 그리고 준혁과의 녹음 파일. 녹음을 다시 들으며 민우는 준혁의 말 하나하나를 분석했다. 인터넷에서 본 거였어요. 소량만 먹이면 며칠 아프다가 괜찮아진다고. 인터넷? 준혁이 그런 걸 검색할 정도로 계획적이었을까? 민우는 노트북을 열고 준혁의 에스엔에스와 이메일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경찰이 제공한 자료였다. 그리고 발견했다.
다음 영상에서 후속 이야기가 계속됩니다.